안녕하세요. GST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GST가 어떤가요? 지금 저 이 퍼센트까지 올랐다 삼 퍼센트까지, 삼 점 일팔까지 올랐다가 종가 영 퍼센트. 자, 요거 개미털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개미털기입니다. 개미털기 거래량이 없잖아요, 별로. 그쵸? 요거 급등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급등 나오고 다시 시작할 것 같으니까 GST 너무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유월 육일이죠. 어, 내일 오를 종목으로 모레나 시노펙스 드리겠습니다. 칠 일이나 팔 일 올리지 않을까. 어제는 유월 오일이었고 오늘은 휴월, 어, 휴일 유월 육일이고, 저희 단톡방 공일공 위에 그 전화번호 있죠? 글로 주시면요 매일 수익입니다. 엊그저께도 수익 나가지고 요거 좀 보십시오. 백광산업 십육 점 사사, 그냥 바로 그냥 십육 점 사사 먹습니다. 단톡방 오시면 엄청 유익하실 겁니다, 여러분. 제가 또 만약에 시노펙스가 안 오르면 안 오셔도 돼요. 근데 올라서 급등 나왔다 그럼 얼른 <laughs> 단톡방 문자 주세요라고 해서 제가 주말하고 밖에 평일날 저녁 밖에 못 봅니다, 문자로. 그러면 딴 분을 리딩을 하시니까 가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GST 요것도 한번 튈 거예요. 요것도 한번 튈 거거든요. 요거 한번 튈 거니까 여러분들 요 잘 유심히 잘 봐주세요. 거래량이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그쵸? 거래량 들어와 있고 해서 이걸 가다가 한방 큰 거 칠 거예요. 전고 비슷하게 한번 칠 거예요. 그럼 다시 갈 거예요. 다시 갈 거예요. 이게 지금 그름 만드는 거잖아요. 다 왔잖아요, 지금. 그쵸? GST 지금 찍는 사람이 많이 있느나 모르겠어요. 그쵸? 지금 이제, 이제 시작해서 올라갈 것 같으니까, 자, 이 매집봉입니다. 매집봉입니다. 그래서 같은 요거 잘 유심히 보세요. 제가 차트 기가 막히게 보기 때문에 여러분 제 말이 아마 틀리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 좀 유심히 보시면 GST 갈 겁니다. 요거 아직 안 빠졌습니다. 세력이요. 세력이 안 빠졌어요. 세력이 안 빠진 건 뭘로 알 수 있을까요? 자, 이십일선 보시면 이십일선이 가잖아요. 이십일선이 내려가면 세력이 없는 거예요. 없는데 털면서 내린다는 얘기죠. 털면서. 근데 다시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십일선 쫓아가고 있잖아요. 오일선하고 이렇게 보시면 쫓아가고 있잖아요. 이평선이 모이면서 쫓아가잖아요. 그쵸? 이럴 때는 또 다시 가요. 벌어지지가 않고. 원래 진짜로 떨어지면 벌어지잖아요. 여기 보시면 진짜로 떨어지는 각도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이게 벌어졌잖아요. 이럴 때는 떨어져요. 진짜로 이게. 떨어진 각도 이렇게 벌어지고 하는 거 이렇게 쭉쭉 떨어지잖아요. 이거죠. 또 모이잖아요. 이렇게 오일선 이렇게 골드 크로스 하면서 또 올라가다 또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이게 벌어지죠. 벌어지면 떨어, 이게, 이게 떨어지는데 벌어졌나요? 벌어졌나요? 보세요. 안 벌어졌죠? 기가 막히죠, 여러분. 신기하죠? 그래서 요거 급등 나올 것 같으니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안 벌어졌기 때문에 급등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일은 시노펙스 갈 것 같고요. 모레 정도 아니면 삼 일 내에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단톡방 오시면은 수익 엄청 봅니다. 요거 다 수익 제가 거기서 본, 거기서 그냥 다 엊그저께 다 보는 거예요. 십육 퍼센트씩 바로 이런 거 매일이 또 하나 있어요. 지금 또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카톡으로 옮겼는데 카톡에 잠깐만요. 여기 있네요. 브이티. 요거 브이티도 요거 요것도 엊그저께 백광 다음에 브이티 그 다음에 먹은 거예요. 십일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다 이제 단톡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수익을 다 보실 수 있어요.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다 수익을 보십시오. 수익을 보시면은 재밌습니다. 그래서 단톡방 무료니까 주소 달라 그러시면 체험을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노펙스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 유심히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GST 요거 아직 있어요. 있으니까 한번 급등 나올 것 같아요. 이평선 뭐였죠? 그래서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이게 도움 얻으면서 요걸 물 타면 안 됩니다. 저는 물 타는 건 제일 싫어해요. 물 타는 건 제일 물 타, 물 타는 건 아니에요. 차라리 새로 하셔야 돼요. 손절은 못 할 망정 물은 타면 안 되죠. 손절은 못 하잖아요. 손절을 할 수 없잖아요. 올라갈 건데. 그러니까 손절을 하지 마시고 다른 종목을 사셔야 돼요. 잠깐 도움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다 저, 저도 처음에 그렇게 했습니다. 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하시면 수익 보시니까요. 그 뭐야 단톡방 와서 주소 달라 그래서 문자로 해보 한 달 해보고 아니면 나가면 되는 거고, 며칠 해보고 아니면 나가면 되는 거고 그런 거죠. 수익 엄청 봅니다 진짜로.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예, 시노펙스 좀 봐주세요. 내일이나 모레. 예.